제24화 화내지 않는 정승 이야기 전편. 안녕하십니까? 이야기꾼 박첨지입니다. 오늘은 조선 전기 때 이야기를 한 편 가져왔는데요. 조선 전기 야담집 청파극담에 나옵니다. 황희는 세종 때에 처음 정승이 되어 30년 가까이 지낸 인물인데요. 그 기간 동안 거의 화를 내지 않았다고 합니다. 집에 있을 때에도 늘 그러했다고 하는데요. 특히 종들에게 은혜로운 마음이 있어서 일찍이 매를 든 일이 없었습니다. 때때로 어린 종들이 장난하기를 매우 버릇없게 하여도 정승은 보고 웃으며 말했습니다. 노비도 또한 하늘이 내린 백성이거늘 어찌 가혹해서야 되겠느냐. 한 번은 정승이 홀로 뜰에 거닐고 있었는데요. 이웃의 분별 없는 아이들이 뜰의 배나무에 돌을 던졌습니다. 그러자 다 익은 배가 땅에 가득히 떨어졌는데요. 이를 본 정승이 큰 소리로 종들을 불렀습니다. 돌을 던진 아이들은 종들을 부르는 것은 반드시 우리들을 잡아가려 함이다 라고 생각했는데요. 그만 놀라고 두려워서 모두 달아나 으슥한 곳에 숨어 가만히 엿듣고 있었습니다. 잠시 후 한 종이 오니 정승은 말했습니다. 어서 바구니를 가져오너라. 종이 가서 바구니를 가져오니 정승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 그 배를 가져다 저 이웃 아이들에게 나누어 주거라. 정승은 이 말만 하고는 끝까지 아이들에게 한마디 꾸짖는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. 인자한 황희정승 이야기는 한 편이 더 있는데요. 그럼 이야기가 너무 길어지니 잠시 끊어야겠네요. 이어지는 다음 회를 봐주시길 바랍니다. 이상은 조선시대에 있었던 화내지 않는 정승 이야기 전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